뭔가 이렇게 딱 신나는 그, 그런 vibe?
아, 네. 아, 아, 아. We, we don't stop. We don't stop. We don't stop. We don't stop till the party's over.
You know, you know, 위로 위로.
네.
약간 멋을 줄 수 있어요, 형, 형 혹시? You know, you know.
어, 네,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You know, you know. 위로, 위로.
같아. 이게 좋은 것 같아, 형준.
아, 네.
그 멀리 멀리 on me on me 똑같은 부분이잖아요.
네.
거기도 한번 해볼게요.
네. 멀리, 멀리. On me, on me.
아, 좋아, 좋아. 아, 이게 발음이 형준이한테 딱 맞는다. 일 절의 발음보다. 그 다음에 여기 형준
아, 네. 네.
둥그런 발음이 없어야 돼, 형준아. 핀.
네, 핀.
어.
핀, 아니 핀 해볼게요.
핀. 핀. We go jumping, party rocking, never stopping.
어우, 네.
좋습니다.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번지는 환호성 보다 빨리 supersonic.
자, 일단 잘생긴 민희 그 일 절 pre-chorus 전에 중요한 부분.
여기 아, 네. 네. 어우. Supersonic 여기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소닉으로 해야 되나 약간?
스, 스, 슈퍼. 넥과 닉 사이?
Sonic, Sonic,
Supersonic.
Supersonic.
어, 그렇게.
Supersonic.
음.
번지는 환호성 보다 빨리 supersonic. 멀리.
약간 supersonic 이렇게 나, 이렇게 시원하게 넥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아.
수 Supersonic.
어.
음, 약간 bluesy하게? 약간 라인이 블루스야 이거.
아우.
보다 빨리 supersonic.
니가 하고 이렇게 숨으로 빼줘.
예.
네, 네, 할게요.
Supersonic.
좋아. 어우, bluesy해.
야.
<laughs> 그리고 사비다. 일 절 사비.
Turn it up and Just turn it up and 어지럽게 do it again.
Just turn it up 해. 어우, hey 바이브레이션 딱 들어간 거 좋아.
오. 여기도 린과 렌 사이로 해볼래?
네.
링 링갈렌.
We go rollin', rollin', rollin'.
이게 영어 발음이 참 어려워.
We go rollin'.
어, 요거 좋아요.
어, 이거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잠시만요.
예.
네, 일단.
Just turn it up and
자, 다 좋은데 정신없게 이거 되게 잘 했잖아요.
<laughs> 맞아요.
Do 이렇게 똑같은 뉘앙스가 있었으면 좋겠거든.
음.
최대한 그걸 해갖고 두 번만 더 해보세요.
될 때까지 해보죠.
예, 예.
do it again. Do it again.
모니터요.
Do it again.
It again.
네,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네, 지금 현재 시각 오전 열두 시 오십육 분 끝났습니다. 비하인드가 풀렸을 때쯤에는 러비티가 이미 듣고 있겠죠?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노래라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무대가 많이 신나죠, 안무도. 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민희 끝났니? 민희도 마침 끝났네요.
끝나라 방.
이제 퇴근할 겁니다.
카메라 찍고 있었어?
응, 마지막 인사.
네, 녹음 끝. 잘했어.
잘했어?
응. 잘했어?
나? 그냥 뭐 하던 대로 했어. 안녕. 인사해. 안녕.
안녕.
바이.
자, 이렇게 해서 녹음이 끝났습니다. 아, 굉장히 노래가 신나기 때문에 <laughs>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비하인드 나고 나서 만나요. 안녕. 아주 흑발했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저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한번 불러주세요.
네.
온 세상 모든 색보다 더
보다.
근데 지금 약간 끝 처리가 약간 슬프게 들려서 좀 더 상큼하게.
상큼하게.
어,
온 세상 모든 색보다
어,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넘어가자.
오케이.
더 아름 이 부분은 내가 저번에 말했지. 더랑 아 들어, 들어갈 때 더에서 훅 잡아. 먼저 잡고 아를 딱 쳐서 들어가야 돼.
오케이.
한 번 더 쳐서. 어, 근데 다운을 할 때 자칫 잘못 발음하면 너 여기서 목이 나가거든? 그러니까 더 아름다운 걸 갈 때 더랑 아 사이로 내봐.
음, 더랑 아 사이.
약간 애매하게.
오케이.
더 아름다운 걸
어, 좋은데?
어, 좋은 것 같아요. 넘어가자.
환하게 물들여 달이 보이지
오. 달이 보이지 않을 만큼이잖아.
음.
여기 발음이 좀 어렵긴 하거든?
음.
근데 이 발음을 위처럼 발음해야 돼. 위.
위.
우리의 곁엔 빛이, 여기도 곁엔 빛이.
곁, 곁엔 빛이.
어, 여기서 빛이의 치로 딱 발음을 해야 영원하도록을 진성으로 네가 부를 힘이 생겨.
오케이.
해보자.
달이 보이지 않을 만큼 우리의 곁엔
보이지가 뒤에 지의 bending이 있어.
지 이렇게
음.
그래서 달이 보이지 않을 만큼 이렇게 가야 돼.
보, 위는 끊는 게 맞지?
안 끊는 게 맞아.
안 끊는 게 맞아?
달이 보이지 않을 만큼 이렇게 가면 돼. 그러니까 위라고 발음하면 그냥 끊어지게 들려.
아, 오케이. 냉.
오케이.
달이 보이지 않을 만큼
오.
아, 이게 아닌데?
아니, 맞는데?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완전 좋은데?
어, 어 한번 들어볼게.
맞았군요.
맞았는데 G의 bending이 없긴 했어.
어, 지에 bending만 있으면 되는데 이것도
어.
들어, 들어볼게요.
괜찮은 것 같아.
밴딩을 안 줬어.
여기 bending 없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
어, 나도 없어도 괜찮은 것 같아.
어, 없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대로 가자. bending 없는 것도 느낌 방금 너무 잘했어.
응, 좋아. 지금 이거.
오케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우리의 곁엔 빛이 영원하도록.
좋은데?
좋다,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애드립 한 번만 들어볼게요.
아, 아, 맞네, 맞네. 애드립 너 한, 한두 개만 하자.
오케이.
All day 이거 한번 들어봐봐.
All day.
네가 좀 시원하게 불러줘야 돼.
어, 여기를 근데 내가 약간 뒤봐주는 느낌으로 해야 되는 거야. 뭐야?
그거는 좀 표현이, 그 표현이 좀 형님 같고 그냥 그냥 해.
잡아 먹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네 느낌 가는 대로 해. 뒤를 왜 봐줘?
딱 한 번 더 들어볼게.
어, 여기 나처럼 이렇게 안 해도 돼. 너 느낌대로 해도 돼.
오케이.
어.
All day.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티비 속 화면도 다 온통 흑백 같아. I wanna find my color again. 잠긴 것 같아요.
앞에 부르다 보면 풀리겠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음.
티비 속 화면도 다 온통 흑백 같아.
음, 뒤에가 너무 좋은데?
음. 어, 온통 흑백 같아는 너무 좋고
어, 고마워요. 우근이 형한테 칭찬받은 게 어색하네.
화면 도 다 넘어가는 부분 있잖아.
네.
거기 형이 좀 담백하게 부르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도하고 다 넘어가는 중간에 우 발음을 약간 섞어서 티비 속 화면 도다 도다.
아, 티비 속 화면도 다.
그렇지. 그렇게 한번 해볼까?
아, 네.
오케이.
나 알러지 있어서.
티비 속 화면도 다.
이걸로 가자, 형준아. 너무 좋다.
아, 네.
I wanna find my color again. 묵음이 한 번 있어서 color again 이렇게.
아, 컬러, 컬러, 오케이.
그렇지.
아, 오케이. I wanna find my color again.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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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color again.
이거야.
네.
앞에 I wanna 들어가고 워를 조금 굴려봐봐.
네. 어, I wanna.
음. I wanna find my color again.
아, 외국인처럼?
그렇지.
네.
외국인.
I wanna find my color again. 아이, 네.
어, 잘했는데.
잘했어.
아, 잘해. 아, 앞에
잘했는데.
어, 방금 앞에 괜찮았어.
이거.
I wanna find my color again.
좋아 좋아.
좋아요.
너무 좋다.
잘 나왔다. 음.
아, 짱.
다음 넘어갈게요.
네. 우와, 민희 벅찼어.
그치? 미 잘했지? 미 진짜 잘했어.
어, 어, 나 방금, 어.
또 깜짝 놀랐어 받으면서.
너의 눈 속에 그 색깔로 내 세상을.
오, 야
오.
좋은데?
좋다.
아.
아, 내가 딱 의도했던 그게 나왔어.
앞에가 너무 좋았어.
형준아, 진짜 소름 돋았어.
어? 아, 네.
그 너의 눈 속에가 약간 진짜 되게 벅차고 설레고 약간 그런 느낌이 느껴지거든?
네. 네.
그거랑 똑같이 해주면 돼, 그 뒷마디도.
네.
오케이.
너의 눈 속에 그 색깔로 내 세상을.
오! 이걸로 써도 되는데 그 색깔로에서 로 발음을 러랑 로 사이로 한번 해볼 수 있을까?
네. 아, 네. 그 색깔로 내 세상을.
형준아, 여기를 엄청 샤하게 한번 불러볼 수 있을까?
응? 아, 네, 가능.
오케이, 해볼게요.
네. 너의 눈 속에 그 색깔로 내 세상을.
좋다. 형준아, 똑같이 한 번만 더 해줘.
응? 네. 그 색깔로 내 세상을. 아름다운 걸. 너의 눈 속에 그 색깔로 내 세상을.
어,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형준아.
아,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네.